지금 매수 심리가 매우 약하고 미분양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영광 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요즘 리얼 빅데이터로 보는 부동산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을 빅데이터로 분석해 주시는데요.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통계로 보는 인사이트 아주 인상적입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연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했는데요. 금리 인상은 부동산 시장에는 부담 요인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주택시장이 점점 사람들에게 외면받고 있는 것 같아요. 분양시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요즘 청약 미달 단지도 속출하고 있다는 뉴스가 많이 보도되는데 현재 상황 좀 알려주세요.
네, 이 분양시장의 바로미터에는 뭐 말씀하셨다시피 미분양도 있지만 찐 실수요, 그러니까 실거주 요건도 만족시켜야 되고 내가 아껴둔 청약 통장도 써야 되는 일 순위 청약 경쟁률 통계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전국의 일 순위 청약 경쟁률 통계는 이십칠 대 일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는데요. 이십일 년 역시 십구 대 일, 다만 이십이 년 올해까지 현재 전국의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은 구 대 일로 재고주택 시장과 함께 좀 분위기가 다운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주택 시장을 이렇게 급격하게 가라앉힌 그 원인은 미국발 금리 급발진입니다. 금리 급발진이 되다 보니까 아주 강력한 심리 충격이 온 것이고요. 케이비 부동산 심리지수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별히 매수 우위지수 최근 구월께 나왔는데요. 이십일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기준이 백 포인트거든요. 백 포인트보다 높으면은 매수 심리가 강하고 낮으면은 매수 심리가 약하다는 건데, 뭐 이십일 포인트라는 수치를 빡 봐더라도 지금 매수 심리가 매우 약하고 덩달아서 미분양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랑 비교해보면 최대 미분양 기록은 이천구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때에 비하면 올해 칠월 기준으로 보면 미분양이 오분의 일 수준인 것 같은데요. 왜 요즘 들어 부쩍 미분양 주택의 증가가 주택시장에서 큰 이슈가 되는 걸까요? 다른 시장이랑 뭐 특별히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서울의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무려 칠 년간의 엄청나게 긴 상승장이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서울의 웬만한 집이 지금 두 배가 된 상황입니다. 이렇게 모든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오랫동안 사람들 심리에는 야, 이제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좀 떨어져라는 하-, 하락에 대한 기대 심리가 컸는데, 실제로 사람들의 심리를 볼 수 있는 네이버 검색량을 보면요. 집값 폭락이라는 검색량이 이천이십 년 삼월에 역대 최고인 삼만 육천 건이라는 검색량을 보이면서 이천이십 년 초부터 이제 여러 가지 주택 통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하나만 빨간색이 제발 들어와라, 집값이 하락해라는 심리가 계속 팽배했었고, 장래 신축이 될 수급 지표인 미분양마저 이제 증가하게 되니까 대중들이 격하게 반응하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다만 과거 미분양 최고치 말씀하신 대로 이천팔 년에서 구 년 사이에 십육만 호라는 정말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었는데요. 지금 최근에 팔월에 발표된 국토부 전국 미분양 통계는 증가하긴 했으나 삼만 이천 호입니다. 그러니까 십육만 호와 삼만 이천 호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그리 심각한 수준은 아닌데 양적으로 보면 지역적으로 보더라도 이천팔 년과 구 년 정점을 찍었을 때 경기도, 충북, 전남, 경북의 모든 지역들이 십 퍼센트씩 미분양을 나눠 가졌어요. 근데 현재는 대구와 경북의 미분양이 사십오 퍼센트가 몰려 있습니다. 과거는 정말 지역을 넘어서 아, 공급 과잉이다라는 공포가 여기저기 퍼져 있었다면 현재는 미분양은 국지적인 리스크에 좀 국한된다, 그런 특징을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의 미분양이 공포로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어, 이런 와중에 대규모 물량이 또 풀린다고 합니다. 시월 분양 물량은 작년 세 배 수준으로 지금 예측이 되는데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되, 되나요?
일단 현재까지 공급한 물량을 좀 보죠. 연초부터 시월까지 현재 공급된, 분양된 물량이 이십팔만 호입니다. 근데 지금 추세대로 지금 현재 이 개월 남았는데요. 이십팔만 호에서 뭐 이 개월 추세를 봤을 때 과거 삼 년간, 즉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연평균 삼십육만 호가 전국에 공급됐는데 그에 미치지는 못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뭐 얼마 공급된다는 뉴스가 뜨지 않습니까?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게 건설사들이 분양을 하고 싶다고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관청에 인허가를 받아야 돼요. 관공서에서 허락 없이는 분양을 할 수가 없고요. 두 번째는 고분양가 지역이라는 게 있어요. 허그의 고분양가인데 이것도 만약에 고분양가 규제에서 나온 가격과 시행자, 뭐 조합의 가격과의 상이할 경우에 또 분양이 지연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후분양 같은 경우도 그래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의 지연 요소가 있다는 점, 이천이십삼 년 초에 되시면은 아마 많은 뉴스가 쏟아질 겁니다. 얼마 공급한다. 거기에 영 점 칠, 칠십 퍼센트 곱하시면은 아, 실제로 이 정도 공급하겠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가 최근 들어 조정 대상 지역을 대폭 해제했잖아요. 지방은 세종을 제외하고 다 해제됐다는데 어, 이러한 정부 정책이 미분양 해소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까요?
일단 조정대상 지역 해제의 의미를 좀 톱파볼 필요가 있어요. 과거에 문정부 때는 어떤 규제 박스 안에 여러 지역들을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하면서 집값이 완전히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좀 어지러웠는데 구월 이십일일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주정심의라고 하죠. 그때 거의 세종을 제외하고 모든 지역을 다 제외를 한꺼번에 했습니다. 실제로 케이비 데이터허브의 정책 지도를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지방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앞으로 이제 어디를 규제하고 이 정책 변수가 축소될 것으로 의미하고요. 지금 정부가 의도한 대로 이제 각자의 어떤 정책에 대한 변수가 아니라 시장 싸움이에요. 시장 논리의 싸움으로 자유롭게 내버려 두겠다. 이제 그렇게 간다고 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 시장 심리가 많이 악화됐어요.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했다? 이거는 사실은 예전에는 비규제 지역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있었는데 그런 심리도 다운된다는 거예요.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분양이 임계점이 육만 호거든요. 육만 호에서 지금 삼만 이천 호인데 안정적인 수준에서 규제 지역들이 많이 비규제로 전환됐다라는 것들은 미분양이 앞으로 뭐 급격하게 증가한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완충시켜주는 완충장치로서의 역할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규제 지역 해제 외에도 정부는 이백칠십만 호 공급 계획도 내놓고 있잖아요. 이렇게 미분양이 계속되면 계획이 흔들릴 수 있겠다는 걱정도 좀 드는데요. 이런 침체기 속에서도 상승세가 나타나는 지역이 있을까요?
어, 일단 구월에 케이비 기상도를 보면요, 맑음이라고 뜨는 지역들이 세 군데가 나와요. 거기가 어디냐면은 강원, 전북, 제주인데요. 통계를 보실 때 전체적인 평균 변동률을 보는 것도 중요한데 실제로 여기가 아, 전반적으로 온기가 유지되고 있다는 걸 보기 위해서는 평형대별 변동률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대부분이 전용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의 아파트에 살고 계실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십오 평에서 삼십오 평 주로 공급하고 주로 사시는 몸통 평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과연 이 몸통 평형이 동조에서 플러스로 가느냐, 요걸 클릭하시면 되는데 케이비 기상도에는 중소형 평형이라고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그걸 클릭해서 보니 제주도는 흐렸고 역시 강원 전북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강원 전북의 몸통 평형이 플러스라는 얘기죠. 이 지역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코로나십구 이후에 국내 관광객들이 증가한 지역이에요. 강원도는 아시다시피 케이티엑스 연결되면서 많이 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전북인데요. 전북은 한국은행에서 보고서를 내놨는데 올 칠월에 전북에서 전북으로 놀러온 관광 온 사람들이 가장 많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역시 관광객의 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 저는 이제 전북에서 두 군데인데 개발 삼십 년이 지금 흐른 데가 바로 새만금이에요. 새만금에 이제 익산이라든지 김제, 군산 이런 지역들이 앞으로 유망하다고 보고, 또 한 군데는 여러 군데 혁신도시가 있는데 가장 성적이 좋은 혁신도시가 바로 전북 혁신도시입니다. 여기가 일자리 창출 일 위고 인구도 가장 많이 증가하고 있고 하여튼 자족도시로서 가장 자생력이 있다라고 있는 평가를 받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북 쪽이 앞으로도 유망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향후 인구 관련 문제가 부동산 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줄 것으로 보시나요?
뭐 인구가 쭉 감소해서 집값이 쭉 빠진다. 실제로 집값을 움직이는 거는 사람이 죽고 혹은 태어나고 하는 자연 인구의 감소 트렌드가 아니라 핵심은 삼, 사십 대 삼 인 가구인데요. 지방에서도 이런 가구가 증가하고 있는 곳이 있냐? 보입니다. 수요가 몰리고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가구의 흐름이 눈에 보이나요? 집값의 흐름은 눈에 보입니다.